아, 어떡해. 너무 떨려. 일단 제가 티켓팅 때마다 항상 챙겨 다니는 우리 쪼그리 이번에도 옆에 두고 해보겠습니다. 오늘 저의 목표는 저번 THEBZONE 때 못 잡았던 첫 주막 올콘이고, 지금 생각보다 자리가 많이 안 풀린 것 같아서 하루라도 좋은 자리 가면 좋긴 하겠지만 우선은 입성을 목표로 한번 올콘을 도전해보겠습니다. 저번 예사 때랑 다르게 대기번호가 생겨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최선을 다해볼게요. 그리고 이번엔 항상 주력으로 컴퓨터를 썼었는데 제가 과감하게 PC방을 포기하고 핸드폰으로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예스24 창을 핸드폰에 사파리로 먼저 준비해둔 상태고, 너무 떨리네요. 지금 원래 딱 이 50분부터가 진짜 제일 떨리는 시간인 거 아시죠?
어떡해. 잠깐만. 눈물 나. 아, 맞겠지? 어떡해. 나 너무 좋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맞겠지? 아, 나 심장이 너무 빨리 뛰는데? 아, 올콘? 티켓이 딱 3개가 도착했습니다. 어떻게 토요일, 금요일, 일요일! 다음엔 THEBZONE 앵콜 콘서트 브이로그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